디도서 2장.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아니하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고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우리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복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도둑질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함과 이 세상 경건하지 아니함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경건함과 의로움과 신중함으로 이 세상에 살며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은 우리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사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모든 선한 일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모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네 자신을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